I just wanna take another look at you, so our eyes can finally meet. I just wanna take another look at you. Will you let me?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요즘 필요한 메이크업이기도 하고 요청도 꽤 많이 주셨던 파데프리 꾸안꾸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사실 이거를 좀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파데프리를 하기에는 저한테 좀 잘 맞는 톤업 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을 대신할 만한 제품을 못 찾았었어요. 근데 요번에 요 선쿠션을 사용을 하게 됐는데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이 메이크업을 좀 하는 것도 있는데, 너무 광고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이거 내돈내산 제품인데, 원래는 제가 약간 톤업 크림 바르면은 좀 밀리고 이렇게 막 뭔가 엄청 때처럼 나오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서 좀 톤업 크림은 웬만해서는 좀 피하고 있는 편이었는데 선쿠션으로 이렇게 파데프리 대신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바르고 시작해볼게요. 어제 딱 휴가 갔다 오고 나가지고 피부가 좀 까매진 것 같은데, 원래 제가 선크림을 잘 안 바르거든요. 피부 쉬어갈 겸 파데프리를. 이거 너무 열심히 써서 다 썼나 봐요. 안 나온다. 약간 이렇게 그냥 우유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냥 좀 자연스럽게 피부가 살짝 환해지는 느낌이 있어서 가끔 저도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니까 출근할 때 너무 귀찮은 날, 아니면 오늘 뭔가 피부가 좋은 것 같은 날 요것만 이렇게 발라주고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평소에도 즐겨 하긴 하거든요. 자연스럽게 뽀얘지는? 근데 퍼프가 너무 커요. 그래서 저는 불편해요. 좀 차라리 요거 좀 작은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평소에 파데프리를 가끔씩 하긴 하지만 항상 실패하거든요. 파데프리를 하다가. 왜 그러냐면은 약간 메이크업 싹 다 하는데, 아니 어차피 메이크업하고 클렌징 오일로 막 다 지울 거 뭔가 아까운 거예요. 어차피 나는 화장을 지워야 되는데 똑같이. 그래서 괜히 이렇게 파데프리 하려다가 그냥 막 다 발라버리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요즘 마스크도 쓰고 하니까 이렇게 꾸안꾸로. 이게 참 고민이에요. 손가락을 3개를 넣어야 될지 4개를 넣어야 될지 고민인데, 이것만 좀 작아지면 진짜 좋겠다. 이렇게 되게 많이 하얘졌네요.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좀 꾸준히 써오던 제품이긴 한데 엄청 촉촉하고 괜찮아요. 이거 너무 괜찮아. 그리고 무너질 때도 좀 지저분하게 무너지진 않고, 단점은 저한테 있어서는 너무 크다와, 그리고 살짝 뭔가 꼼꼼히 발라주지 않으면 이런 거는 좀 얼룩덜룩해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그냥 이렇게 꼼꼼히 발라주면 괜찮아가지고 좀 파데프리 하고 싶을 때 뭔가 그런 선크림, 선쿠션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거 꼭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게 선쿠션이다 보니까 커버력은 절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살짝 이런 울긋불긋한 부분만 부분 부분 컨실러를 해줄게요.
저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파데프리는 아예 이런 컨실러도 바르지 않는 그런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많이 찾아보니까 이렇게 다 컨실러를 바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살짝 트러블 자국 같은 게 살짝 붉은기로 있어서 요런 데 위주로 컨실러를 해줬고요. 이 파데프리가 조금 더 깨끗해 보일 수 있도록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지속력 좋고 메이크업 잘 되라고 눈에도 한 번씩 뽀송뽀송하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해줬고요. 이제 쉐딩으로 윤곽을 잡아주겠습니다. 쉐딩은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의 쉐딩을 써줄게요. 오늘 꾸안꾸지만 그래도 코 쉐딩은 평소에 하는 것보다는 살짝 욕심을 줄여갖고 자연스럽게 눈썹은 얇고 자연스럽게 틀만 살짝 잡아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엄청 자연스럽게 라인만 정리했고요. 저는 오늘 쓸 섀도우로 여기 눈썹 색깔을 은은하게 맞춰줄게요. 오늘 섀도우가 아니라 블러셔로 눈썹이랑 블러셔까지 다 할 거라서 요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요 브러쉬는 여러분 다이소 건데 저한테 이제 브러쉬 정보랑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알려달라고 많이 요청이 있었는데 제가 이런 브러쉬를 한 번 사면은 진짜 엄청 오래 쓰고 대부분 95% 정도는 다이소 제품이어가지고 단종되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새로 싹 사가지고 소개해드릴게요. 이 컬러가 여러분 진짜 예뻐요. 블러셔로도 너무 예쁘고 눈에 발라도 막 예뻐갖고 이걸로 오늘 꾸안꾸 느낌을 많이 내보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눈두덩이 전체랑 애교살 삼각존 부분까지 살살 발라줄게요. 오늘 꾸안꾸니까 은은하게 톤만 바꿔주는 느낌으로 살짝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꺼낸 김에 지금 블러셔까지 이렇게 살짝살짝 해줄 건데 오늘 또 꾸안꾸니까 약간 이런 블러셔 색감에 대한 욕심을 버려야 돼서 쉐딩을 아까 이렇게 발라놨잖아요. 근데 요거랑 좀 연결해갖고 옆각에다가 살짝 발라서 얼굴에 좀 음영을 주면서도 살짝 혈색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 평소 취향으로는 약간 눈 밑에 이렇게 발라갖고 약간 이렇게 상큼하게 하는 건데 이거는 청순하게 살짝 이렇게 옆으로 해서 살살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쉐딩이랑 좀 자연스럽게 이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각존하고 이제 눈 전체적으로 살짝 음영을 줄게요.
약간 자연스럽게 해야 되니까 눈 뒷부분 삼각존 이렇게 음영 주는 느낌으로 얇게 얇게 덧칠해 볼게요. 되게 자연스럽게 트여진 느낌을 주고 있는데 이게 너무 진한 컬러를 쓰면은 좀 갑자기 좀 어색한 느낌이 날 수 있어서 이렇게 은은한 음영 컬러로 풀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눈 앞머리도 아주 살짝만 터치터치해서 앞트임 느낌을 주겠습니다. 손으로 살살 풀어서 아까 발랐던 베이스 컬러랑 섞어줄게요. 뭔가 꾸안꾸니까 나는 섀도우를 했지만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섀도우는 끝이고 이제 애교살에 바르는 스틱만 살짝 발라서 눈가를 아주 살짝만 환하게 해줄게요. 요거는 굳이 생략해도 되는 부분이지만 저는 그래도 눈가가 아주 살짝 환한 걸 좋아해서 평소에는 좀 진하게 발랐다면 이거를 좀 손에 힘을 풀고 살짝만 스쳐가는 느낌으로 얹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늘 섀도우는 끝인데 엄청 간단한데 자연스럽게 예쁘죠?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올려주겠습니다. 손에 힘을 풀고 너무 이렇게 속눈썹이 L자로 꺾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C컬을 넣어줄게요. 오늘은 마스카라 픽서만 사용해갖고 자연스럽게 이 컬을 잡아놓은 것들, 이렇게 바싹 올려놓은 것들을 잡아줄게요. 검은색 투명 마스카라 픽서여가지고 이런 꾸안꾸 메이크업 하실 때 엄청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위에 마스카라를 얹어준다면 그러면 속눈썹이 잘 안 처지고 오랫동안 짱짱한 그런 느낌을 주는 애라서 얘는 옛날부터 저의 완전 추천템이어가지고 속눈썹 잘 처지시는 분들 한번 꼭 써보세요. 이게 안에 약간 검은색 섬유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점점 점점 길어지는데 욕심 같아서는 더 하고 싶지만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해보고 라인은 아주 자연스러운 컬러를 사용해서 살짝 약간 음영만 주는 느낌으로 그려주겠습니다. 얘는 진짜 정말 티가 안 나는 오렌지 브라운 느낌의 브로우 컬러 같은 느낌인데 음영만 주는 느낌으로 해줄게요. 점막도 살짝 스쳐가지고 컬러감만 채워주겠습니다. 되게 자연스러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뭐 없으신 분들은 그냥 눈썹 그리는 걸로 해서 살짝 꼬리만 빼주셔도 비슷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진짜 약간 한 듯 안 한 듯한 그런 드라마 여주인공 같은 약간 초롱초롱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눈화장은 완성됐고요. 이제 약간 꾸안꾸의 포인트가 저는 립 컬러라 생각을 하는데 바른 듯 안 바른 듯 자연스러운 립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되게 촉촉한 제형의 반짝반짝한 틴트인데 요거를 일단 바른 다음에 휴지로 이렇게 한번 찍어내고 한 번 더 바르고 찍어내고 해서 착색을 아주 살짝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걸 사용하냐면은 일반 틴트를 사용해서 착색을 시키면은 너무 강렬한 컬러가 남아버리기 때문에 좀 이런 자연스러운 착색이 되는 이런 약간 립글로즈 같은 틴트를 사용해서 진짜 은은한 착색을 주는 작업입니다. 얘를 휴지로 해서 음파음파해서 닦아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차차 틴트 착색이랑 좀 비슷한데 한 번만 더 바르고 닦아낼게요. 이렇게 두 번 정도 발랐다가 닦았다 하면은 내 입술인 것 마냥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는 이런 느낌을 만들었어요. 또 오늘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던 꾸안꾸 립밤? 매트립 이런 건데 요즘 제가 좋아하는 그런 시원하면서도 매트하면서도 약간 립밤 같은 그런 느낌의 제품인데 얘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전체적으로 발라가지고 메이크업 마무리 해볼게요. 되게 시원해지면서도 입술이 자연스럽게 플럼핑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바르면 광도 좀 잡히고 되게 그냥 꾸안꾸라서 좋아하는 건데 입술 자연스럽게 라인을 손가락으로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파데프리 꾸안꾸 약간 누드톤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엄청 간단하고 별로 쓴 건 없는데 얼굴이 되게 정리돼 보이면서도 자연스럽죠? 머리를 살짝 정리해보고 올게요. 두꺼운 고데기로 아주 살짝만 이렇게 돌려줬고 오늘 이렇게 약간 누드톤의 파데프리 꾸안꾸 메이크업은 끝났습니다. <laughs> 파데프리인데도 이런 색조 메이크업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니까 파운데이션을 바른 듯한 그런 깔끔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됐고 이렇게 꾸안꾸를 하니까 또 평소랑 다른 분위기에 자연스러운 느낌이라서 데일리로도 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요즘 같은 시기에 여러분들 이거 따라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 메이크업은 데일리로 완전 추천드릴게요. <laughs> 다음번에 또 더 좋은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 just wanna take another look at you, so our eyes can finally meet. I just wanna take another look at you. Will you let me Every little thing I do for you. Like the time I went to buy you flowers.